안녕하세요. 원피스 도서관 원도입니다. 에그헤드의 군함 100척의 대장 키자루, 오로성 새턴이 도착하고 있습니다. 정말 밀짚모자 일행들을 몰살하기 위한 세계정부의 큰 그림이 이 정도로 높을 줄은 몰랐습니다. 이 정도의 규모면 웬만한 핵심급 대장, 중장들은 전부 온다고 보면 되는데요. 심지어 천룡인이자 권력의 핵심인 오로성이 함께 오기 때문에 아카이누의 등장까지도 충분히 범위에 있으며 이번에 출항을 하지 않더라도 유사시 긴급하게 투입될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이건 마치 제2의 정상전쟁의 스케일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번 전투에서 조로와 후지토라의 대결에 초점을 맞추고 싶습니다. 조로와 후지토라는 과거 악연이 있죠. 당시 후지토라의 악마의 열매의 능력을 제외하고 순수 검술의 대결에서도 조로는 약간 밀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순수 검술의 깊이로 따지자면 이미 조로는 후지토라를 넘어섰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지만 후지토라의 진면목은 쿠궁쿠궁 열매의 능력, 쉽게 말해 중력을 컨트롤하면 말도 안 되는 괴수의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미 루피는 대장급 전력을 상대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 윗등급의 적들과 싸워야 하기 때문이죠. 그렇기에 조로가 대장급 전력을 막아야 하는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후지토라의 능력은 과거 루피마저도 손쓸 수 없을 만큼 굉장한 중력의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열매의 능력의 스케일과 데미지가 너무 사기적인 능력으로 평가받았습니다. 바위도 뭉개는 고중력으로 상대를 구속하는 것은 기본이고 여기서 더욱더 출력을 올리면 지반이 무너지면서 지면이 싱크홀처럼 엄청난 구멍이 생깁니다. 엄청난 피지컬을 가지고 있는 조로도 피를 토했을 정도로 중력의 크기가 강했다는 것입니다. 또한 능력이 닿는 범위가 어마어마하게 넓어서 우주에서 운석을 끌어와 떨어뜨릴 수도 있는 말도 안 되는 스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위력은 메테오답게 파멸적이고 일부 파편만 떨어졌는데도 해안가 일부가 소멸할 정도로 강력한 범위를 자랑했습니다. 심지어 사보에게는 봐주면서 싸웠는데도 후지토라는 여유를 보였고 사보는 후지토라가 루피를 체포하는 것으로 착각을 해서 루피를 지키겠다며 전의를 불태운 상태였지만 후지토라는 봐주면서 싸웠습니다. 또한 사보가 언제까지 딴청 부릴 셈이지? 라며 숨을 몰아쉬며 벅차했고 사보에게만 일방적으로 전투의 상처가 남았기에 이쇼의 일방적인 우위로 결정났습니다. 과연 조로가 이런 후지토라와 이제는 밸런스가 맞을까요? 저는 후지토라가 사황에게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건 4대 논란에서 결정이 났기 때문에 의심의 여지는 없죠. 하지만 조로는 사최간의 포지션을 가지고 있고 물론 조로가 사최간의 수준을 이미 뛰어넘었다는 평가를 받긴 하지만 후지토라를 넘어설 만큼 파워업이 진행됐는지 물어본다면 아직은 물음표를 던지고 싶습니다.
대간판 킹과 전투를 펼치면서 조로는 엔마임, 그리고 사신과의 조우를 통해서 그 다음 전투에서 전투력의 상승을 예고했죠. 어떤 수준까지 전투력을 올려서 등장할지 상당히 기대되는데요. 대중들은 조로와 후지토라의 싸움의 승패는 후지토라가 모든 것을 다해서 싸우게 되면 비등비등하거나 후지토라의 간발의 차이의 승리를 예상하시더라고요. 장기전으로 전투가 진행될수록 조로가 중력의 힘을 버티지 못할 것으로 생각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조로가 후지토라를 이겨버린다면 조로는 확실히 사황급에 가장 근접한 사체간 중 한 명이라고 평가를 받을 것입니다. 차기 해적왕의 오른팔의 자격을 가지려면 뭐 언젠가는 넘어야 할 산인 건 맞죠. 시기적인 타이밍이 살짝 빠른 느낌이 있다는 느낌도 있기는 하죠. 루피가 사황의 자리에 오른 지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았고 아직 해적왕이 유력해 보이는 사이즈는 아니기 때문이죠. 아직 로드 포네그리프 사본을 전부 모으지도 못했고 이제 정말 강하다고 평가받은 해적들만 남아있기 때문에 루피가 아직은 그래도 가야 할 길이 조금 더 많이 남아있다고 보이는 거죠. 료쿠규가 더 늦게 등장했지만 료쿠규보다 후지토라가 전투적인 면에서 훨씬 강하다고 평가받고 후지토라가 다른 대장들과 다르게 나대는 성격이 아니기 때문에 그의 강함이 저평가받는 느낌이 상당히 강합니다. 하지만 후지토라가 쿠궁쿠궁열매의 힘을 이용하여 운석을 소환하거나 주변의 사물을 하나의 거대한 물체로 만들어 공격하는 스케일을 보면 소름이 돋을 정도로 비대칭적인 능력이라고 보일 것입니다. 저는 후지토라가 역대 3대장들을 전부 포함해서 세 손가락 안에 들어갈 만큼 강하다고 생각합니다. 과연 조로와 후지토라의 전투가 성사될까요? 조로는 후지토라를 넘을 수 있을까요? 아직 밀짚모자 일당이 3대장을 상대로 넘어서는 모습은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현재 상황에서 루피가 3대장과 싸웠을 때 진다는 것은 아닙니다. 루피는 카이도를 이겼기 때문이죠. 그리고 로드 포네그리프를 확보하기 위한 전쟁이 상당히 치열합니다. 심지어 샹크스도 로드 포네그리프를 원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로드 포네그리프를 얻기 위해서 가장 활발하게 뛰는 인물이 검은 수염과 샹크스입니다. 이 두 명이 현재 원피스 세계관에서 가장 강하다고 평가를 받기 때문에 원피스에 가장 가깝다고 볼 수 있고 결국은 서로가 서로의 포네그리프 사본을 빼앗아야 하는 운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조만간 전투가 펼쳐질 것이라는 거죠. 루피 역시 원피스를 찾기 위해서는 로드 포네그리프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 세 명이 마치 삼국지처럼 대립관계를 가지고 있다고 보입니다. 하지만 샹크스는 루피와 가깝고 우호적인 관계이기 때문에 루피와 샹크스의 전략적인 동맹까지도 충분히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해적은 원래 본성이 자신이 가지고 싶은 것들을 약탈하고 쟁취하도록 디자인되었기 때문에 샹크스가 아무리 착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지만 기본에 충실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일 뿐 아직 흑막의 평가를 하기에는 이르죠. 검은 수염과 샹크스의 전투가 펼쳐진다면 저는 검은 수염의 승리를 확신합니다. 그래야만 루피와 최종장에서 샹크스의 흑막설을 잠재우며 원피스를 향한 마지막 경쟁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제까지 보여준 전투력을 보더라도 검은 수염의 우위를 점치는 팬들이 더 많습니다. 루피 역시 어릴 때부터 자신의 목표는 해적왕이고 사황들을 전부 쓰러뜨릴 것이라고 선언을 했기 때문에 자신의 말을 어떻게든 꼭 지켜내는 루피의 성격상 루피는 어떻게든 마지막 섬 라프텔에 도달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선 샹크스와 검은 수염이 가지고 있는 로드 포네그리프를 루피가 쟁취해야 하죠. 과연 그 방법이 어떤 방법일지 너무 기대됩니다. 샹크스가 순순히 루피에게 넘겨줄 것인지 아니면 루피에게 자신이 가지고 있는 포네그리프 사본을 빼앗아 보라는 마지막 시험을 할 것인지도 상당히 궁금합니다. 어떤 그림이 나오든 너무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샹크스는 정상전쟁을 아득히 뛰어넘는 대규모의 싸움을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며 그 과정에서 엘바프의 힘을 이용할 것으로 보이죠. 엘바프의 거인들 역시 샹크스를 동경하며 친구로 생각하고 있고 키드나 다른 사황급 세력 그리고 해군에 대해서 침략자라는 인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샹크스는 현재 시점에서 누구보다 강한 세력과 유리한 위치를 선점했다고 보입니다. 저는 너무 아쉬운 점이 샹크스의 힘과 영향력 그리고 카리스마가 너무 매력적이고 루피의 조력자라는 포지션만 아니라면 정말 주인공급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수 있을 매력적인 캐릭터를 어쩔 수 없이 루피의 해적왕으로 가는 길에 서포트하는 조력자로 끝나야 한다는 사실이 너무 아쉽습니다. 저는 그냥 샹크스가 차라리 흑막의 노선을 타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까지 해보는 이유입니다. 여러분도 샹크스 너무 아깝잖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거나 재미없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사랑한다고요.